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로 티비와 PC 연결 시 화면이 안 나와요. 화면이 깜빡거려요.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로 PC 연결 시 화면이 나오지 않거나 화면이 깜빡이는 경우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이상 또는 PC 설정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PC 연결 방법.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피씨와 티비에 연결해주세요. 정품 케이블 사용을 권장합니다. 인증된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사용하지 않으면 화면이 보이지 않거나 연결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피씨와 원커넥트에 연결해주세요. 정품 케이블 사용을 권장합니다. 인증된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사용하지 않으면 화면이 보이지 않거나 연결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PC 해상도 조절 방법. 윈도우 바탕화면에서 마우스 우측 버튼을 클릭하세요. 디스플레이 설정을 선택합니다. 해상도에서 권장 해상도를 선택합니다. 변경한 설정 유지를 선택하면 PC 해상도 조절이 완료됩니다. PC 주파수 설정 방법. 고급 디스플레이 설정을 선택합니다. 어댑터 속성을 표시를 선택합니다. 모든 모드 표시를 선택합니다. 최적 주파수를 선택합니다. 확인 버튼을 선택하면 PC 설정이 완료됩니다. 입력 신호 확장 기능 설정 방법. 외부 기기를 에이치디엠아이로 연결한 경우 에이치디엠아이 입력 신호의 수신 범위를 확장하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모델에 따라 지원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티비 리모컨의 홈 버튼을 눌러 메뉴, 설정, 전체 설정, 연결, 외부 기기 관리, 입력 신호 확장을 선택해서 기능을 켜기로 설정하세요. 해상도 설정이 맞지 않으면 화면이 안 나오거나 깜빡일 수 있습니다. PC 지원 해상도는 제품의 이의 설명서를 참고하세요.